우와, 씨발.
왜? 왜? 뭐야? 뭐야? 순간? 왜?
<laughs>
왜 혼자 웃어, 씨벌?
M을 눌러봐. 그럼 형도 웃게 될 거야.
어, 뭐야? <laughs>
<laughs> 이 씨발. 존나 개고생해서 올라왔다며, 씨발.
존나 웃음 보따리인데, 씨발? <laughs>
<laughs> 저걸 어떻게 가, 씨발.
와. 어, 뭐야? 구상은? 어?
오.
총 날라왔어.
아니, 씨발 새끼들아, 진짜 미쳤다.
그냥 쭉 달리자.
왜 쏘고 지랄이야, 씨발. 템도 없는데.
아, 형 막고 있네. 형, 구, 뭐야? 구상 하나 줄게.
아니야, 나 의료킷 있고 여기 파밍 됐네, 걔 와가지고.
어, 뭐야?
이런.
헤드샷? 여기까지 왔어.
저 앞에 있다. 저 앞에 있다. 저 앞에 있다.
집 안에, 집 안에, 집 안에 들어갔다.
나야, 나.
아, 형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형 말고 또 있어. 씨부레 새끼들. 아, 나 자, 잘못 들어왔다.
아, 저 멀리서 씨발 보고 있네. 아, 이거 다 보는데?
빠지고.
형, 이 집 들어와봐. 들어와, 이 층 와.
아, 이거 봐. 집 안에 들어왔다니까? 집 안에 있어. 내가 봤어.
그렇구나. 음, 뭐야. 아, 씨발, 뭐 나랑 같은 데 들어와서 내 템을 먹고 앉아있냐.
내가 먼저 들어왔잖아.
존나 어이없네.
<laughs> 내가 먼저 들어왔잖아.
와, 씨발. 내가 먼저 들어왔는데. 개어이없네, 진짜. 와,
내가 문을 내, 내가 문을 열었는데 무슨 소리야. 내가 딴 데 갈게. 아,
슈퍼 양아치. 와, 템 먹고 가는 거 봐.
와.
와, 템 먹을 거 이제 없으니까 씨발 가는 거 봐. 대박이다, 진짜.
원래 사람은 손절을 빨리 해야 돼.
저런 사람 있구나. 저런 사람 있구나, 진짜. 개쓰레기네.
몰랐어? 안전. 오, 총 쏜다. 아, 뭐야, 이 씨발. 저 씨, 어이가 없네?
<laughs>
어이가 없네? <laughs> 어이가 없네?
어이, 씨발, 쏘네. 쏘네, 씨발.
내 차 터트린 거 아니지?
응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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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붕대 안 대줘도 돼. 먹고 왔어.
아, 아 그래?
저 나가서 이, 이만큼 참았고 붕대 먹고 왔어.
잘했어. 바퀴 안 터트렸다며 내 거, 개새끼야.
<laughs> 터뜨렸어. 내가 터뜨린 거 아니야.
아이 씨발 진짜.
자, 자동으로 터진 거야.
역시 오리는 훈제지. 회전 회오리 실패한 것 같은데요? 아, 내 차 바퀴 왜 터트려가지고. 아, 진짜.
시끄러. 시끄러, 따라와.
어, 어, 아니네.
아니네? 일 층이네?
버려, 버려.
버려, 버려.
어어어, 버려, 버려. 빨리, 빨리, 빨리 버려. 빨리 버려. 야, 이 개새끼들아, 이 씨발. 야, 이 개새끼들. 오, 씨발. 나 맞은 거 봐.
<laughs> 형은 좀 맞아, 쏴.
어, 맞아. 쐈어, 방금. 어? 아, 저기 있다.
저는 신경 쓰지 말지. 올. 저 또 있다.
지렸지?
왜 권총도 안 나오지? 이 정도까지 안 나오냐니?
아니, 왜? 아, 존나 씨발. 프레임 드랍 진짜. 그 안에 있어, 안에.
아이고야, 내 후라이팬.
<laughs>
아, 회심을, 와, 회심에 그 저기를 했는데.
안돼 얘들아, 난 이거밖에 가진 게 없다고.
아, 템 안 주어지죠? 깜짝이야.
아이고, 어, 쏘리, 쏘리. 적팀인 줄 알았어. 아, 족같네, 씨발. 쏘리, 쏘리.
아, 이 씨발놈은 또 나야.
아이고, 미치겠네. 뭐야, 왜 꼈어? 나왔다. 뒤진다, 너. 어디서 깝쳐? Hey, motherfucker! 비영신.
나 간다. 근접샷.
어, 견제 사격 할게. 있어봐.
견제 사격? 어디?
쐈는데?
내 위에. 나이스. 나 살, 나 살, 나 살. 일단 나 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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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구나.
견제 사격 어디?
<laughs> 쐈는데 <laughs> 견제가 하나도 안 됐나봐.
<laughs> 견제 사격 어디, 씨발.
나는 한다고 했어.
와. 너무한 거 아닌겨.
형, 여기 의료용. 오케이.
그러면은 가서 갱이질 좀 해라. 뭐 여자애들도 있으니까 네가 그냥 갱이질 해라. 내가 템 챙, 템이란다 씨발. 장비 챙겨 가겠다. <laughs> 장비 챙겨 가겠다 이랬거든.
<laughs> 어.
장비 챙겨 가겠다 이랬거든. 몽키 몽키 매제 김에.
어, 사람 지나간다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, 도망가. 뒤진다, 너.
어, 어디 있는데?
내 앞에 능, 딱 그 어, 언덕 아래. 아, 뭐야, 에이케이엠인데 왜 이렇게 잘 쏴?
방향.
어, 에스이. 에스이에서 백오십 사이. 연막 뿌렸네. 그 뭐야, 살리려나 보다. 살렸나? 오케이. 멋있다, 멋있다.
조카 살리지 마, 씨발놈아.
<clears throat> 설마 내가 대충 쐈는데 그게 기절이 될 거라고는 지도 상상 못했을 거야.
빡쳐서 오겠다. 왔다. 형?
어디 있어? 아, 여기 있구나. 아, 미안해, 못 봤어.
나 형 죽으면 욕할 것 같아.
나 언덕 밑, 어, 언덕 앞에 있, 있는 줄 알았어. 그래가지고 언덕 보고 있었거든. 언제 내려왔냐?
못 잡았잖아, 근데. 못 잡은 거 아니야?
아니, 잡았어.
잡았어?
어, 잡았어. 형 들어왔어?
<laughs> 개새끼야.
<laughs> 나 하나인 줄 알았나 보지? 개꿀. 진통제 빨고요. 아니 아니, 구상.
앞에, 내 앞에.
형 들어와 빨리. 자기장 안으로. 뛰어 뛰어. 일단 뛰어야 돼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니야, 괜찮아. 충분해. 안 아파.
안 아프다고?